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잡아, 한 명. 한 명 잡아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김재영 뭐 조각 공간 야, 제 긴급 저, 저 누가 요석이야?
가만히 있어. 체포영장 위반에 체포하고.
그거 영장 원본 차에 놓고 갔다.
그건 모르겠습니다.
여기 딱 쓰니까
잡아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김재영 뭐 조각 공간 야, 제 긴급 저, 저 누가 요석이야?
가만히 있어. 체포영장 위반에 체포하고.
한 명, 잡아, 한 명. 한 명 잡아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김재영 뭐 조각 공간 야, 제 긴급 저, 저 누가 요석이야?
가만히 있어. 체포영장 위반에 체포하고.
그거 영장 원본 차에 놓고 갔다.
그건 모르겠습니다.
여기 딱 쓰니까.